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, 저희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, 시청자분들하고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팔만 사천 명 정도 이제 구독자분이 되는 것 같은데, 오늘은 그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도 늘어나고 이제 댓글 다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면서 뭐 여러분들께서 뭐 궁금하셨던, 뭐 기술적으로 궁금하셨던 부분들, 뭐 이런 거를 질문하신 분들도 좀 많으셨고, 특히나 저 메탈팬더라는 저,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을 올려주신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. 어, 그래서 오늘은, 어, 저희 구독자분들, 그리고 뭐 저를 처음, 오늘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 모두 다, 아, 이 메탈팬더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이제 여러분들, 구독자분들이 이제 댓글로 올려주셨던 질문들을, 어, 큐엔에이 형식으로, 네, 서론은 이쯤에서 된 것 같고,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메탈 팬더인가요?
네, 처음부터 제 별명에 대한 얘기인데, 아, 제가 원래 별명이 그 학창시절부터 별명이 팬더공이었습니다. 팬더공. 약간 인상을 보고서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, 어, 제 원래 별명이었던 팬더에다가, 아, 그냥 팬더 하면은 뭔가 좀 허전해서, 아, 우리 철물 박사에 어울리는 뭔가 이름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, 아, 철물을 다루는 팬더, 어, 철물은 메탈이니까, 아, 그럼 메탈 팬더로 하면 되겠다 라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생각했지만, 사실 이렇게 복잡하게 뭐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, 제 별명에서 파생된, 그러니까 채널명, 아, 채널명이 아니라 제 닉네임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쯤 답변 드리면 될 것 같죠?
시원하구나. 물론 머리 말고 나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에... 이 댓글이 어디 달렸던 거죠? 어디 <laughs> 달렸던?
마모된 나사 영상.
아, 예, 예. 아, 이게 좀 이따가 또 왠지 질문이 따로 있을 것 같아요. 제 머리, <laughs> 머리에 관련된 질문인데, 어, 많은 분들이 제가, 아, 탈모가 있다, 어, 머리가 시원하다, 어, 속이 보인다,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, 아, 예, 제 탈모가 있습니다. 탈모가 있고요. 어, 삼십 대 한 초중반쯤부터 갑자기 이제, 원래 그전까지는 제가 숱이 많았거든요, 머리가. 어, 믿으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숱이 굉장히 많았는데, 어, 삼십 대 초쯤부터 이제 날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갖고, 예, 어쨌든 좀 그렇게 됐고요. 어, 여러 곳에서, 아, 흑채를 한번 써봐라, 뭐, 심어주겠다, 뭐 이런 분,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흑채를 한번 사용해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네.
사장님.
응?
사장님.
음, 아, 네. 네, 지금 뭐 저한테 사장님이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아, 저는 사장이 아니고요. 어, 직원입니다. 그리고 저희 그, 저희 철물박사라는 회사의 그런 직원이고요. 어, 사장님은 따로 계십니다. 가끔 저희 홈씨씨 매장, 그 철물박사 홈씨씨에 있는 매장이나 아니면 저희 매장에 와서, 어, 사장님을 찾으시면서, 어, 자, 저를 이제 찾으시는 분이 가끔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참고로 저는 사장님이 아닙니다.
세상에 덕을 베푸시니 꼭 복 받으실 겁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어, 복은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복을 더 많이 받으실 것 같고요. 예, 뭐 일단 주신, 주시는 복이라니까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
구매 링크는 왜 안 넣어요?
아, 저희가 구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 이 채널을 시작한 취지가, 아, 이제 유튜브를 구독하시거나 뭐 시청하시는 분들께 좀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자라는 기본적인 목표를 저희가 갖고 시작을 했고요. 어, 저희가 만약에 구매 링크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저희 홍보성 멘트나 뭐 이런 게 들어가면은, 어, 저희가 이게 좀 상업적으로 비칠 그런 우려가 있다. 시청자분들이 저희를 상업적으로 바라보는 거를 좀 최대한 억제를 해보, 해보고자 저희가 그 최대한 광고도 넣지 않고, 그리고 구매 링크나 아니면 뭔가 저희 쪽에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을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배제를 지금까지는 해왔었는데요. 어, 근데 워낙에 그 좀 구매 링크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향후에 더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 향후에는 저희가 구매 링크를 좀, 어, 저희 그 유튜브 영상 그 게시물 쪽에 저희가 구매 링크를 첨부를 하는 것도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. 네.
레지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세나요?
네. 네, 네지사우루스 이거 영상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갖고, 네지사우루스가 뭐냐면은 이거든요. 그게 이름이 이제 네지사우루스였는데, 어, 어, 이거는 설명이었고, 답변을 드리자면 다, 당연히 티라노가 더 세죠. 예. 안 붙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티라노가 더 셀 것 같습니다. 네.
인천 가면 볼 수 있나요?
음, 네, 인천 오시면 보실 수 있죠. 저희 그 본사 건물로 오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오셔서 뭐 어떻게 하시려고? <laughs> 어, 저희, 저를 보고 뭘 하실지 모르겠는데, 예, 일단 저희 본사 건물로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
똥을 조금만 싸라.
네?
야, 이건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.
<laughs> 이 양변기 영상에 자꾸 똥이 막히니까, 그러니까 그 변기가 막히는, 막혔을 때 이제 뚫는 방법을 저희가 찍었었잖아요.
음.
그때 이제 댓글이 달린 게 똥을 조금 해서 얘기했어요.
아, 어, 똥을 조금, 조금 싸는 것보다는 휴지를 적게 넣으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이 질문은 엄청 많이 들어온 질문이거든요.
음.
오른쪽 눈 윙크를 자주 하시는데 어디 아픈가요? 그러니까 오른쪽 눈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,
아, 네, 제 영상 보신 분들, 뭐 지금도 보시면 아실 건데, 제가 눈을 깜빡거릴 때 오른쪽 눈이랑 왼쪽 눈이랑 속도가 좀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어, 이게 제가 좀 어렸을 때부터 눈꺼풀이 좀 많이 처져 있다 보니까 이게 눈썹이 이제 눈을 찔러갖고 굉장히 어릴 때 얘기입니다. 그 좀 찔러서 이게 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이제 눈물이 계속 나고 뭐 이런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어렸을 때 이제 눈꺼풀 쪽 수술을 좀 했는데 그 이후부터 지금 속도가 약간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? 어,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저 어떻게 좀 조절을 할 수 있으면 해보겠는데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영상 보실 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 네.
어디 아픈 건 아니죠?
아, 뭐 아픈 건 아닙니다. 예, 아픈 건 아니고요. 어, 그냥, 그냥 속도가 좀 다르다. 예, 뭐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크크크크. 남의 밥벌이 다 없애시네.
네. 아, 네. 가끔, 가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마-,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뭐 비슷한 질문으로는 뭐 댓글에서 비슷한 질문이 어, 뭐 이런 식으로 다 해버리면은 업자들은 뭐 벌어먹고 살아, 사냐, 뭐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, 어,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부분들은 대부분 이제 시청하시는 일반인 분들이 있죠. 그냥 가정에 계신 뭐 기술적인 부분 별로 없으신 일반인 분들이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 인테리어나 아니면은 그런 부분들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부분들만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있고요. 영상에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저희가 아, 이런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개인적인 부분에서 손을 대기가 민감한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꼭 이제 전문 업자분들과 함께 상의해서 작업을 진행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. 어, 저희가 절대로 이 여러분 업자분들의 그런 밥벌이에 지장을 주기 위한 그런 의도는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유튜버 중에 철물 박사님이 제일 낫다고 생각함. 저 악플러 했는데 이분만 욕안함.
아, 일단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악플 러라고 하셨는데, 예, 어, 어떤 유튜버 분들이든 악플은 안 달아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? 네. 어쨌든 좋게 봐주신다니 감사합니다.
화질이 굉장히 깨끗합니다. 영상 뭘로 찍어요? 캐논, 소니, 니콘?
음, 네. 캐논, 소니, 니콘 같은 장비로 찍으면 참 좋겠는데요. <laughs> 네, 저희는, 어, 아이폰 하고요. 어, 가끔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. 어, 이거 근데 다 얘기해도, 아, 되겠죠? 뭐, 어, 특정 상표라서 얘기를 하면 안 되나 싶었는데, 예, 어쨌든 아이폰이랑 갤럭시랑 같이 쓰고 있습니다. 네.
양말 사드릴까요?
어, 갑자기 양말은 왜, 이게 무슨 글에서 나온 댓글이죠?
저희 집안에서 찍었던 영상 중에 발이 노출되는 게 있었어요. 거기서 양말에 구멍이.
아, 아, 구멍이 있었군요. 어, 양말 많습니다. <laughs> 어, 앞으로는, 어, 저희 양말 구멍 난지도 모르고 찍었었네요. 세상에. <laughs> 생각해보니까. 어, 앞으로는 꼭 집안에서 찍을 때는 양말 구멍 났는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저희 집 수리 부탁합니다. 전번 알 수 없나요?
아, 종종 이거 문의하신 분들 계신데, 아, 정말 죄송한데 저희가 따로 이제 출장을 나가서 수리를 한다거나 뭐 이런 걸 저희가 하지를 않아요. 그리고 또 개인 연락처는 저희가 알려드리기에 조금 좀 무리가 있는 편이라서, 어, 요 부분은 좀, 아, 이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어디 나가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가 않아요. 저희가 뭐 다른 그 회사에서 운영하는 유튜브다 보니까 저희가 다른 업무들도 많고 해서, 어, 이, 이 부분은 저희가 도와드리기가 좀 어렵다는 부분, 네, 양해 부탁드릴게요.
형, 광고 넣어. 제발.
네. <clears throat> 네, 광고 얘기네요. 저희, 어, 저희 전부터 저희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영상에 지금 광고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. 어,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, 어, 여러분들 그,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 좀 최대한 상업적인 그런 색채를 좀 빼보려고 저희가, 어, 노력했던 부분의 일환인데, 어, 이거는 뭐 왜 광고 안 넣냐고 물어보시는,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저희도 요거는 뭐 추후에 검토 후에 저희도 광고를 넣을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몇 킬로예요?
네, 제 몸무게 맞죠?
네, 몸무게입니다.
네, 제 몸무게죠? 네, 제 몸무게는요, 극비사항이고요. 어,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어디서 찍어요?
아, 뭐 이 영상, 아, 저희가 영상을 어디서 찍느냐 주로 뭐 그거 질문하시는 것 같은데, 어, 저희 질문, 어, 저희 질문이래? 아, 저희, <laughs> 저희 영상이 그, 지금 여기는 저희가 나름 촬영실이라고 해서 저희 그 회사 건물에 빈방 하나가 있어갖고 그냥 조명 갖다 놓고 그냥 찍는 공간이 있고요. 어, 여기서 찍을 때도 있고, 아니면 저희가 뭐 직접 어디 가서 뭐 설치하는 경우가 있어요. 설치하고 뭐 교체하고, 어, 그런 거는 저희 회사 화장실, 회사 사무실, 그리고 제 집에 가서 찍을 때도 있고, 저희 오늘 그 질문하신다고 목소리 나오시는 저희 그 촬영이랑 편집 맡아주시는 분 계시거든요. 저희 피디님. 어, 그 피디님 집에 가서 찍을 때도 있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찍고 있습니다.
퀄리티가 항상 좋은데 비결이?
저 사실 이 퀄리티에 대해서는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일단 감사하고요. 저희가 이렇게 퀄리티가 그렇게 좋다라는 생각을 사실은 저는 못 해봤는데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아마 이거는 일단 저희 만드는 저희 스태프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, 그리고 특히나 좀 편집의 힘이 아닐까, 저희 편집하시는 분의 어, 편집의 힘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준비된 질문이 다 끝났는데 앞으로 철물박사 TV 계획이 어떻게 됩니까?
아, 철물박사 티비의 계획, 예, 저희 철물박사 TV 채널은요, 어, 처음에 저희가 시작을 했을 때는 저희 제품, 그 저희 철물박사에서 취급하는 제품을 리뷰하는 성격이 강했어요. 그런데 어, 저희가 중간에 컨셉을 한번 바꿨죠. 저희 지금 현재 컨셉은 여러분들 집이나 아니면 상가 어디에서건 인테리어가 필요한 곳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거, 그거를 여러분들께 이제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는, 예, 그거를 이제 컨셉으로 잡고 지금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. 어, 일단은 저희가 아직 그 한참 이제 채널이 커가는 와중에 있어요. 그리고 그 커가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저희 철물박사 티비를 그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좀 지금 이렇게 단시간에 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난 이유가, 아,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, 해결해 드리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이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서, 일단은 좀 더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더 많아질 때까지 한동안은 일단 지금 이 컨셉으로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방향, 그 방향을 유지를 할 생각이고요. 어, 추후에 좀 공구라던가 좀 다른 그 컨텐츠들을 좀 더 확충해서 좀 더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들을 전해드릴 수 있게 좀 컨텐츠를 다양화해 볼 계획을 지금 현재 갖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.
<clears throat> 네, 시청자 여러분들, 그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, 어, 저희가 그 여러분들께서 그 적어주셨던 질문들 위주로 오늘 한번 큐엔에이를 해봤는데, 어, 어떤 느낌이셨을지 모르겠어요. 어, 일단은 여러분들 저희, 어, 좋아요, 구독해주셨던 분들 모두 다 감사드리고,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도 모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앞으로 철물박사 TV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도 좋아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현재까지 오면서 여러분들이 저희에게, 저에게 해주셨던 뭐 개인적인 질문들 어, 쭉 모아서 한번 해봤는데, 향후에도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, 부분들 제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상관없습니다. 쭉 질문 올려주시면은요, 앞으로도 여러분들 좀 기술적인 부분 말고 제 개인적인 부분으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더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, 어, 저희가 뭐 향후에 뭐 댓글로도 답변을 드리겠지만, 어, 향후에 저희가 이렇게 특집으로 큐엔에이를 구성해서, 어, 한번 답변을 드리는 자리를 갖는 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어, 오늘 좀 제 개인적으로도 좀 즐거운 자리였고요. 어, 꼭 질문, 저 개인적인 질문도 많이 댓글로 올려주시면, 어, 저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에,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